안녕하십니까. 이어서 경남 소식입니다. 경남과 부산, 울산 세 광역단체장이 이번 조기 대통령 선거에서 중앙정부와 지방정부의 권한을 배분하는 분권 개헌을 촉구하고 나섰습니다. 또 대선 공약의 부울경 협력 사업 스물한 건을 반영해줄 것을 공동 건의하기로 했습니다. 진정은 기자입니다.
유월 조기 대통령 선거 결정 뒤 처음 한자리에 모인 경남과 부산, 울산 세 광역단체장. 지방 소멸을 막기 위해 중앙과 지방정부 권한을 배분하는 이중분권 개헌 요구부터 한 목소리를 냈습니다.
주요 이 정당과 대선 후보들이 개헌에 대한 약속을 분명히 하고, 아, 개헌은 내년 지방선거와 함께 이루어질 수도 있고.
대선 공약으로 건의할 부울경 협력 사업은 모두 스물한 건으로 최종 합의했습니다. 첫 번째 건의 사업은 부산 노포와 양산 웅상, 울산역까지 사십팔 킬로미터를 한 시간대 잇는 부울경 광역철도 건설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기획재정부 예비타당성 조사 대상으로 선정됐지만 결과 발표가 세 차례 연기되면서 탈락 우려가 나오고 있습니다. 이어 동남권 순환광역철도와 부전 마산 복선전철, 울산 부산 가덕신공항 광역철도 등 부울경을 동일 생활권으로 엮는 철도와 도로 건설이 절반을 차지합니다. 또 초광역 물류 플랫폼 구축과 지역별 전기요금 차등제 시행, 국가 녹조 대응 종합센터 신설 등도 포함했습니다.
중장기적으로 지금부터 우리가 준비해야 될 주요한 그 지역의 에스오씨 산업이라든지 또 지역의 주요한 전략 산업이라든지 이런 것에서 국가 전략 사업으로 이렇게 선정되는 것이 바로 효과가 나타나는 겁니다.
경상남도는 자체 대선 공약 건의 사업도 발굴하고 있습니다. 경남 전역 경제자유구역 지정과 사천 우주항공 복합도시 건설, 남해안 국제해양특구 지정 등을 담을 계획입니다. 경상남도는 이번 주 자체 대선 공약 건의 사업 팔십여 건을 공개할 예정입니다. 지역 현안을 대선 공약에 서둘러 포함시키기 위한 전국 지자체의 총력전이 시작됐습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진정은입니다.
국민의힘 대선 경선 주자인 안철수 의원이 경남을 찾았습니다. 경남과 부산을 제이의 경제 중심지로 만들기 위해 물류 기반 조성과 권한 이양에 집중하겠다고 포부를 밝혔는데요. 안 후보의 경남 비전과 공약을 조미령 기자가 정리했습니다.
국민통합, 시대교체란 슬로건을 내건 국민의힘 대선 예비후보 안철수 의원.
일극화된 체제를 무너뜨리기 위해 경남과 부산을 통합해 제이의 경제중심지로 만들겠다고 밝혔습니다. 거제에는 친환경 조선, 해양 플랜트 단지를, 창원 사천에는 방산, 항공우주 클러스터를 조성하겠다는 청사진입니다.
자체적으로 경제가 발전할 수 있고 그 자체가 산업이 성장할 수 있다. 이제 그 답을 얻었습니다. 그래서 우리나라 전체를 살펴보면 제일 가능성이 있는 곳이 바로 부산과 경남 아니겠습니까?
이를 위해 가장 시급한 것은 물류. 창원과 김해, 부산과 울산을 잇는 동남권 지티엑스를 신설하고 광역도로와 철도를 확장해 부울경을 한 시간 생활권으로 만들겠다는 겁니다.
행정 통합을 하는 것이 우선 중요한데 거기서의 핵심은 물류입니다. 그러니까 여러 가지 철도라든지 또는 도로 같은 것들을 어, 정부에서 국책사업으로 깔아줘야 됩니다.
내년 지방선거 때 개헌을 통해 지역 분권에서 나아가 지역 정부로 격상해 중앙정부 권한을 나눠주겠다고 밝혔습니다.
여야정 협의회를 우선 꾸리겠습니다. 국민들께 정말로 와닿는, 피부에 와닿는 그런 민생정책들을 이렇게 제시를 하고 야당들을 제대로 설득을 한다면.
또 지역 중소기업 지원과 과학기술자 양성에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다고 말했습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조미령입니다.
전남에서 한우에 이어 돼지 농장에서도 구제역이 발생하면서 경남 축산 농가도 비상입니다. 경남도는 전 시군에 차단 방역을 하고 총력 저지에 나섰는데요. 배수영 기자가 보도합니다.
섬진강 경계 전남과 이웃한 하동군의 거점 소독시설입니다. 한우와 돼지 농장을 오가는 차량을 소독하기에 분주합니다. 차량뿐 아니라 차량 운전자도 소독을 마쳐야 축산 농장에 출입할 수 있습니다. 전남 무안 돼지 농장 두 곳에서 구제역이 발생하면서 경남으로 확산을 막기 위한 방역에 집중하고 있습니다.
십일월부터 십삼 일까지 이동 중지 기간 동안에 이동 중지하였고 그 추가적인 발생이 있을 시 추가적으로 이동 중지를 할 계획입니다.
경남도는 거점 소독시설 스무 곳, 통제초소는 스물여덟 곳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소와 염소 삼만 팔천 마리 구제역 백신 접종이 마무리됐고 일 년 내내 접종하는 돼지는 항체 형성이 미흡한 농가를 선별해 보강 접종을 하고 있습니다.
돼지는 개체별 사육기간이 육 개월 정도로 짧아서 일제 접종이 현재 맞지 않아 농가별 분만 주기 등 사용 프로그램에 맞춰 연중 실시.
구제역은 높은 전염성과 빠른 확산 속도를 보이는 데다 한번 확산되면 막대한 경제적 손실을 입힙니다. 축산 당국의 노력에도 충청과 경북에 이어 전남까지 구제역이 확산하고 있어 어느 때보다 농가가 긴장하고 있는 상황. 이천십사 년 합천에서 구제역 발생 이후 구제역 청정지역 경남을 지키기 위한 노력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배수영입니다.
오늘 새벽까지 경남에 눈과 비를 내렸던 구름대는 동해상으로 빠져나갔습니다. 오늘부터는 제주도 남쪽 해상을 지나는 고기압의 영향권에 들면서 다시 맑은 하늘을 되찾겠는데요. 다만 남아있는 찬 공기의 영향으로 여전히 볼에 닿는 공기가 차갑습니다. 오늘 아침 창원이 오 점 일 도, 함안이 일 점 일 도로 어제만큼 쌀쌀하고요. 한낮에도 십칠 도 안팎으로 예년 수준을 밑돌겠고 일교차가 무척 크겠습니다. 한편 당분간 남해안에 순간풍속 초속 십오 미터 이상의 강풍이 불겠습니다. 시설물 점검 등 안전사고에 유의가 필요하겠습니다. 현재 기온 창원이 육 도, 함안이 일 도로 체감 온도는 이보다 더 낮습니다. 한낮에는 창원이 십칠 도, 김해가 십팔 도로 예년 수준을 밑돌겠습니다. 서부 지역도 진주가 일 도, 거창이 이 도를 보이고 있는데요. 한낮에는 산청이 십오 도, 하동 십칠 도, 합천이 십팔 도까지 오르겠습니다. 바다의 물결은 먼바다에서 최고 사 미터로 매우 높게 일겠습니다. 내일 낮부터는 기온이 큰 폭으로 올라서 포근한 봄 기운을 회복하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
사백이십이 회 경남도의회 임시회가 오늘부터 십일 일 동안 열립니다. 오늘 일 차 본회의에서는 신종철 도의원이 산청하동 산불 피해 지원 대책을 도지사에게 질의하고 의원 여덟 명이 자유발언을 통해 지역 현안과 주요 관심 사안에 대한 입장을 밝힙니다. 또 오는 이십오 일 이 차 본회의에서 조례안과 건의안 등 안건을 최종 심의 의결합니다. 최호림 산청군 의원이 어제 본회의 오 분 발언에서 산불 피해 주민 생활안정지원금 지급과 비상대책특별위원회 구성을 제안했습니다. 최 의원은 산청군이 특별재난지역으로 선포됐지만 정부 지원이 부족하다며 산청군이 예비비를 활용해 피해 주민에게 삼백만 원씩을 지원하고 의회 내에 비상대책특위를 설치해 논의하자고 말했습니다. 한국주택금융공사가 지난달 산청하동 하동 대형 산불로 피해를 본 주민들에게 금융지원 대책을 마련했습니다. 이번 지원은 보금자리론과 주택연금, 주택보증 등 주택금융공사 상품을 이용 중인 피해 주민들을 대상으로 하며 산불 피해 발생일로부터 일 년 이내 원금 상환 유예 신청을 할 수가 있고 최대 삼 년 동안 이자만 납입할 수도 있습니다.
경상남도가 오는 유월 대선을 앞두고 행안부 각 시군 등과 함께 합동감찰반을 꾸려 공직자의 정치적 중립 위반 등에 대한 특별감찰에 나섭니다. 합동감찰반은 다음 달 십이일부터 열여덟 개 시군 마흔여섯 명 규모로 확대되며 경상남도와 각 시군 홈페이지에 공직선거 비리 익명 신고방을 열어 신고와 제보도 받습니다. 고성군이 소나무 재선충병 방제 기간을 다음 달까지 한 달 연장합니다. 고성군은 소나무 재선충병에 감염된 소나무의 육십팔 퍼센트를 방제했지만 전국에서 소나무 재선충병이 확산하면서 약품 공급 부족으로 방제 기간을 늘리게 됐다고 설명했습니다. 더불어민주당 김두관 전 의원이 당내 대선 경선에 불참하겠다고 밝혔습니다. 김 전 의원은 어제 문자 메시지와 에스엔에스를 통해 십팔 세 이상 국민이면 모두 참여할 수 있는 완전 개방형 경선을 주장했지만 당 선관위는 어떤 설명이나 논의 없이 불가를 발표했다며 경선에 불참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더불어민주당은 권리당원 투표 오십 퍼센트, 일반 국민 여론조사 오십 퍼센트로 후보를 선출하기로 결정했습니다. 대선 출마를 선언한 김경수 전 경남지사가 어제 김해 봉하마을 노무현 전 대통령 묘역을 참배했습니다. 김 전 지사는 사회 대개혁으로 사람 사는 세상을 만들겠다고 참배 소감을 밝혔습니다. 김 전 지사는 이후 양산 평산마을로 이동해 문재인 전 대통령을 예방했습니다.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